오늘도 산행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잘 걸어서 왔습니다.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 아, 우리가 옆길 내놓은 길 일로 따라서 올라가겠습니다. 오늘은 저거 따로 갑니다. 송라하고 송상화 따로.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거 저거 보이시나요? 눈도 옵니다. 눈도. 아, 눈도. 저번에 우리 여기, 여기 내려가면서 그래도 눈에다 발자국을 남겨놔서 그것, 그것 따라 오니까 좀 편한 거예요. 가나면 못, 못, 못 온다, 못 와요. 아, 발자국 남겨놔서 이 발자국 따라서 계속 올라갑니다. 자, 한, 이제 지금 한 일 킬로미터 걸어 올라왔습니다. 왔다가 다시 이제 산으로 이제 길 없는 대로 들어갑니다. 아, 하나 발견이요. 자, 송상화. 여기 보세요. 어. 아, 이쁘죠? 송상화. 아, 이거 따로 이 고생을 왔습니다. 이, 이 눈 쪽을 왔습니다. 따라가겠습니다. 아, 반갑네요, 송상화. 자, 여기 보이시죠? 송라. 씨, 씨, 씨 있습니다. 씨. 송라. 자, 오늘 송라 따봐 보겠습니다. 자, 큰 날 발견이요. 송상화. 자, 보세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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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연어, 연어, 연어. 그죠? 아, 큽니다. 한 오 미터, 육, 칠 미터? 그러니까 그 뒤에도 하나 있어요. 뒤에도. 어디냐. 어이씨, 안 보여. 연놈, 연놈 위에, 여기, 여기 밑에도, 밑에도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죠? 여기 있고, 올라가면, 어, 위에 하나 있는데, 어, 두 개 있네, 두 개. 저, 저놈, 아, 큽니다. 저놈 따라 가겠습니다. 아하, 그거밖에 없네요. 이놈, 예. 아, 땄습니다. 긴 당따랑에서 땄거든요. 아, 좋습니다. 야, 야, 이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발견. 우와, 여보세요, 송라. 이거, 저거 푸른 거 다 송라입니다. 엄청난 맛 나왔어, 나왔어. 우와, 여보세요, 시장 거 보세요. 이야, 이거 다 좀, 좀 양 되겠습니다. 저, 오, 많습니다. 좀 하겠습니다. 오늘 보십시오. 오늘 딴 게. 자, 이거 한 삼백 그램 넘고, 이거, 이거 한 이백 그램 될 것 같고요. 오백 그램, 오, 한 근도 한 근. 이야, 많이 땄습니다. 오늘. 자, 이렇게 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기도 보이시죠? 저기죠. 송상화. 저. 아, 근데 썩었어요. 그죠? 요. 지금 나무가 죽으니까, 죽으니까 같이 죽었어, 송상화. 아깝습니다. 저거 버리겠습니다. 자, 저기도 송라가 있습니다. 당겨볼까요? 아, 자, 여기 있죠. 요, 요거, 요거. 와, 맞아요. 요거, 요거. 그죠? 요거. 요것도 송라, 요거 송라고. 오. 꽃, 요거 두 개 있네요. 가지. 에이, 못 올라갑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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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 여기도 있고, 송라 있고. 못 올라갑니다. 이거, 이거 분비나무인데 엄청 높아요, 지금. 아, 아, 이거 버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눈이 아직도 이렇게, 와, 눈 보세요, 눈. 와, 이걸, 그, 와, 눈이, 눈이 한 반은 녹은 것 같은데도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우와, 저, 보세요. 여기까지 관절, 무릎 관절 넘어버려요. 그래서 이게 힘들, 그래서 걷기 힘들어요. 지금 눈이 녹았다가 다시 오니까 눈이 또, 눈이 또 딱딱해요. 우와, 우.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송상황. 지금 나오려고 합니다. 저기 하나 있고, 요거 하나. 저거 따겠습니다. 자, 저기 보, 보이시나요? 엄청 길게 사서 귀한 거. 하, 한국은 하나쯤, 한국에서는 하나쯤 먹지만 여기서 귀하거든요. 분비나무예요, 분비상황이요. 보세요. 어딨나, 보자. 어딨나. 요거, 요거, 요거. 보이시죠? 요, 분비상황이요. 여기서 엄청 귀합니다, 분비상황이. 요거, 요거. 아, 도, 좋았죠? 색깔. 이거 따겠습니다. 땄습니다. 땄습니다. 아, 야, 분비상황. 분비상황 꼭 이런 모양이에요. 그리고 보시면요, 보시죠. 요, 싱겁죠? 그래서 이게 송상황 아닙니다. 보통 요 송상황, 이거 분비상황 송상황 팔아온 건데, 이거, 이건 분비상황 송상황 아닙니다. 이거. 싱겁죠? 예. 가져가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봄은, 봄은 옵니다. 저 물가, 저 물가들이 다 녹습니다. 개, 개, 계곡이. 아, 봄 와요. 아, 물을 시원해 보이죠? 아. 자, 소, 소리 한번 들어, 들어보세요. 봄이 오는 소리. 아, 눈을 이렇게 봤는데요. 보세요. 다 녹, 녹고 있죠. 아, 봄 옵니다, 봄이. 아, 아, 물 막죠? 아. 자, 여기 보이시죠? 개회 상황, 개회 상황. 아, 좋은 거 두 개 있습니다. 개회 상황이요. 얼마나 보여 따겠습니다. 이 나무가요, 아주 귀한, 귀한 나무랍니다. 사향나무라고, 사향나무. 냄새가 아주 좋고요. 음, 약재가 쓴, 쓴다거든요. 사향나무. 그건 저는 처음 보네요. 이거 한국말로 뭐래, 뭐라는지 모르겠네요. 사향나무. 아주 귀하답니다. 얼, 저, 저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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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산타면서 처음 봤네요. 자, 나무 껍질 이렇게 들었습니다.
신기한 나무네요. 저기 보십시오. 저기 새 한 마리 또 따다니죠. 저, 저기가 무슨 새일까요? 야, 아싸, 야. 어, 야, 오늘 도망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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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 새. 새. 봄 되니까 막 먹이 찾느라고 바쁘네. 벌레, 벌레 찾느라고. 야, 벌레 잡아먹느라고 저네. 예. 무슨 새인지 모르겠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송라 있어, 송라 있죠? 송라. 요. 이거 딴 거거든요. 이게 저거요, 전나무. 여기 보시면, 여, 여기도 있죠. 전나무. 근데, 나무가 쓰러진 바람에 쓰러져가지고 노루가 다 주워 먹어서 없어요. 원래가 많았거든데. 이야, 아, 시야 좋은데요. 전나무에 송라 달렸네요. 신기하네. 이건 뭐랄까, 하면 전나, 전나랄까, 전나. 전나무 달린 송라, 전나. 여기, 노루똥. 야들이 다 주워먹고, 여, 여, 여기다 똥만 싸놓고 갔어요. 여기 보세요. 똥, 똥. 와, 똥 많이 싸다요. 이야, 이거 똥 보세요. 노루똥. 야, 얘가 엄청 많았어요. 다 주워 먹었어요, 야들이. 이야, 대단한 놈들이구만. 여기, 여기도 있네요, 여기. 여기. 이야. 제일 좋아하는 거, 노루, 여기도 있고. 전나무의 송라입니다, 이거. 아, 신기합니다. 아, 보세요. 이만큼 좋습니다. 전나무에 달린 송라. 아, 신기합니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이게 전나무에 불렀죠, 보죠. 하나, 둘, 셋, 넷, 또 썩었고요. 따지 않겠습니다. 자, 저기 보시면요. 이상해 있죠. 저게 참나무 상 같기도 하고 아닌 것도 같기도 하고 한번 따봐야 되겠어요. 저 따봐야 뭔지 알겠습니다. 밑에 봐서는 상황 같은데요. 잘 모르겠어요. 올라가서 따봐야죠. 자, 하나 땄습니다. 참나무 상황 아닙니다. 예. 그죠? 참나무에 달리는 그 흰구름이나 그런 개떡버섯 같은 그런 겁니다. 아닙니다. 이거 참나무. 에이, 버리겠습니다.
저 가뭄이 아니에요, 이게?
아, 또 큰 거 하나 발견했네요. 피나무. 피나무 말고요. 그죠? 상태, 아, 밑, 아, 밑에 상태 좋네요. 안 따였습니다. 자, 송라 발견했습니다. 이 가무나무에 많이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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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흔들거립니다. 아, 한 오십 그램, 백 그램. 어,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 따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저 장가지를 좀 있는 것만 치겠습니다. 아, 장가지를. 보세요. 이래서 하나, 하나 따, 따, 따쳤는데요. 아, 실하죠? 이거. 오, 되겠습니다. 어, 좋아요. 실하죠, 좋아요. 오케이, 따겠습니다. 자, 이제 깨끗이 정리해버렸습니다. 자, 나무 정리 보시죠. 와, 근데 막상 올라가니까 생각보다 많습니다. 한 오십 그램 예상했는데, 한 이백 그램 더 나오겠는데요. 엄청 실하죠? 요, 와, 많습니다. 이거 오늘 다 주고 가려면 또 한참 걸리겠네요. 좀 하겠습니다. 자, 다 땄습니다. 자, 육백이십오 그램. 우와, 오늘 거 엄청난 실합니다. 무게 많아가면 육백이십오 그램. 우와, 이 정도 됐습니다. 자, 저기 보시면요. 저, 저기 송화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아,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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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여기 보이시죠? 요거. 어, 그죠? 요, 요거, 요거. 요거 송라입니다. 어우, 송라 좀 있습니다. 그렇게, 요거도 송라고. 조금 있어요. 이 정도면 따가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많이 땄으니, 오늘 많이 땄으니까요. 그냥, 그냥 가겠습니다. 자, 요거 저 바람 흔들리죠? 요거. 요거 송, 송, 송라.
상관없어.
송라 아니야, 저, 저거 송라 맞습니다. 예. 자, 저기 저기입니다. 벌나무 말고요, 벌나무. 이거 벌나무, 벌나무 죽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색깔 바뀌, 바뀌어지거든요. 벌나무 말고요. 따, 따 않겠습니다. 자, 또 하나 발견이요. 개상황. 아, 색깔 이쁘죠, 개상황. 야, 이게 개상황, 개상황. 이거 하나 따겠습니다. 아, 이거 보이시죠? 또 발견입니다. 참나무 상황이요. 저 보이시죠? 아, 아, 큽니다만은, 이 옆에 거 다 참나무 상황인데, 그 옆에가 썩었어요.
아, 그것도 많이 크겠는데.
이 옆에 딱 있거든요. 오, 정말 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이거. 그거 따라서 가겠습니다. 참나무 상황. 야생 참나무 상황. 얼마나 세게 붙었는가. 밑에 죽은 나무로 아무리 떨어도 안 떨어집니다. 올라갔다, 올라가서. 어, 나무 올라가서 가겠습니다. 이 참나무 보시죠. 엄청 크죠? 아, 올라갔다 하겠습니다. 아, 올라가서 도끼로 치겠습니다. 그, 그 밑에요. 예. 포기입니다, 포기. 이게 나무가 약간 비틀이 해가지고 이 옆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 나무 커서. 이 돌아가면 떨어지니까. 저거, 예, 저거 버리겠습니다. 아까 전 버립니다. 자, 땄습니다. 긴 나무를 아예, 아예 그 나무의 힘으로 밀어 땄습니다. 어, 좋죠. 이렇게 가다 가겠습니다. 잣나무 상황입니다. 잣나무 상황. 자, 저기 보시면요. 저기도 있습니다. 송라가. 다 당겨볼까요? 자, 여기 보이시죠? 요거,
아, 저거 조금 빙글빙글 하는 거야.
요거 송라. 그죠? 또 옮겨볼까요?
어.
자, 요거도 송라입니다. 좀 있습니다. 자, 저남에도 상황이 있습니다. 아니, 저, 상황이 송라. 보세요. 당겨볼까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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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송라고요. 좀 있습니다. 자, 요거 송라죠. 그죠? 요거 많죠, 요거, 요거. 근데 다 한, 한 오십 그램 따왔자. 오십 그램, 오십 그램 가지고는 안 올라갑니다. 예. 그럼 가겠습니다. 자, 발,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자, 송상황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그리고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처럼 이런, 이런까지 세 개. 그죠? 세 개 있어서. 송상 세 개. 아, 좋습니다. 색깔 이쁘죠? 그럼 딱 하겠습니다. 자, 이게 폭포, 폭포, 원래 폭포인데요. 눈이 많이 하고 얼음, 얼음을 얼어, 얼어가지고 안 보이거든요. 이게 눈 다 녹으면 엄청 멋있습니다, 이게. 아. 멋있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송라 엄청 따버렸네요. 송상도 따고 참나무송도 따고 오늘 산행이 잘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백두산 자연이다.